인간관계에서 버려야 할 5가지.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맺었더라도 다음의 5가지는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좋다. 첫 번째, 떠나버린 사람에 대한 미련. 떠나버린 사람에 대한 미련을 오래 간직하면 나만 힘들어진다. 관계는 유리창 같아서 한번 크게 깨지면 다시 붙인다 해도 오래가지 못한다. 두 번째, 잡지 못한 기회에 대한 아픔. 만나지 못했던 사람, 좋은 인연으로 발전하지 못했던 사람의 아픔과 아쉬움을 계속해서 유지할 필요가 없다. 세 번째, 미래 관계에 대한 걱정. 이 사람이 날 떠나면 어떡하지? 라는 마음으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를 굳이 상상하며 스스로를 힘들게 할 필요가 없다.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는 게 좋다. 네 번째, 습관적인 비교. 세상에는 나보다 잘나고 멋진 사람은 많다. 이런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책하면 내 인간관계도 좁아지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. 다섯 번째, 상대방에 대한 기대감. 내가 해준 만큼 상대에게 무언가를 바란다면 나만 힘들다. 일일이 상대에게 줬던 감정이나 물질의 양은 계산할 수도 없고 부담을 줄 필요도 없다.